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고 x가 삼에서 극대값 팔을 갖는 삼 차 함수 에프엑스가 있다. 실수 t에 대해서 gx를, 자, 그러면은 최고차항이 일이고 양수고, 자, 극대값이 x가 삼일 때 팔이 되는 함수 이렇게 되죠. 근데 gx가 x가 t보다 큰 쪽은 에프엑스를 그대로 쓴다. 그러니까 음, t값이 이쯤에 있을 때 t보다 큰 쪽은 에프엑스를 그대로 쓰고 t보다 작은 쪽은, 자, 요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이 표현을 잘 보면은 이게 좀 낯익은 표현입니다. 달라진 y좌표는 원래 y좌표의 부호를 바꾸고 더하기 이에프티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건데, 이항하면 달라진 y좌표와 기존의 y좌표의 평균이 에프티가 돼야 된다. 즉 점대칭을 얘기하는 거죠. 자, 요 높이가 에프티가 되고, 그래서 기존의 y좌표가 여기 있고 달라진 y좌표가 이쯤에 있어야 되죠. 평균 여기에 되니까. 자, 그러면은 t보다 작은 쪽은 그래프가, 자, 에프티 라인을 대칭으로, 대칭축으로 해서 이렇게 그려져야 된다. 자, T값, 실수 t값에 대해서 t가 움직이면서 이렇게 바뀌는 거죠. 방정식 gx는 영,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에이치티라고 할 때 에이치티가 t가 a에서 불연속인 a 값이 두 개일 때 불연속점이 두 개가 돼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삼 차 함수를 어, 삼 차 함수를 실근의 개수를 어떻게 잡는 것이 어, 가능한 것인가? 자, 우리가 에프엑스를 어, x축을 한 이쯤에서 놓고 볼게요. 그러면은 자, 그러면은 t값이 여기부터 움직여 볼게요. t값이 여기일 때 일단 F, 에프엑스가 실근이 세 개가 있으니까 어, 요 그대로 실근이고 요 그대로 이렇게 t보다 큰 쪽은, t보다 작은 쪽은 접어 올리니까 에프티 라인 요걸 대칭 축으로 해서 접어 올리니까 실근이 네 개가 되죠. 네 개에서 t값이 움직이다 보면은 네 개에서 여기에서 불연속점 세 개로 바뀌죠. 이렇게 올라가니까 하나, 둘, 세 개로 바뀝니다. 그 다음에 첫 번째 불연속점이 발생한 지점이고, 그 다음에 쭉 올라오면 실근이 두 개가 되죠. 실근이 두 개가 되다가 이렇게 되죠. 실근이 계속 두 개가 되다가 요, 요 점부터 요 어느 어디 순간 요, 요 점에서 요렇게 되니까는 실근이 세 개가 되는, 여기가 두 번째 불연속점, 어, 실근이 요렇게 접어 올려서 하나, 둘, 세 개가 되죠. 그 다음부터는 또 이렇게 내, 내려가니까는 하나, 둘, 셋, 넷, 네 개로 돼서 여기 분명히 불연속점, 두 번째 불연속점이 생깁니다. 그 다음에 네 개였다가 여기에서 이렇게 되면 다시 세 개가 되죠. 이게 세 번째 불연속점이 생기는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돼서 하나, 두, 두 개가 되죠. 그러니까 분명히 세, 세 번째 불연속점이 생기기 때문에 X축이 이 정도의 높이에 있으면은 불연속점이 두 개가 될 수는 없다. X축이 이 정도 높이면은 불연속점이 두 개가 될 수 없다. 그러면 음, 자, 요거를 어, 선생님이 했던 시행착오를 그대로 한번 어, 같이 가볼게요. 삼 콤마 팔이고, 자, 그러면은 이게 에프 팔 값을 확 구하라 이렇게 훅 들어오기 때문에 특정한 경우에서 답이 나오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X축을 이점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이 상태에서 불연속점의 개수 생각해 봅시다. 여기에서 접어 올리게 되면 T값이 여기부터 출발합니다. 접어 올리게 되면은 하나, 둘, 세 개에서 첫 번째 불연속점 발생하죠. 첫 번째 불연속점 발생하죠. 그 다음에 하나가 됩니다. 실근의 개수 하나. 그래서 계속 하나가 되다가 음, 이쯤에서, 이쯤에서 요거의 대칭이 요렇게 해서 어, 실근이 두 개가 되는 두 번째 불연속점이 여기서 생기죠. 두 번째 불연속점이 생기고, 자, 그 다음에 근의 개수가 세 개였다가 세 개였다가 여기에서 이 점에서 요렇게 두 개로 되는 그게 세 번째 불연속점이 생기죠. 음, 불연속점이 세 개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그래프로 갑니다. 다음 그래프. 그러면은 음, 아예 <clears throat> X축을 어, 멀리 떨어뜨려서 자, 요렇게 놓고 해볼게요. 그러면은 자, 실근이 하나죠. 접어 올리게 되면은 자, 두 개에서 한 개. 첫 번째 불연속점입니다. 이렇게 접어 올리면서 첫 번째 불연속점이고, 그 다음에 이제 실근의 개수가 영 개였다가 영 개였다가 그 다음에 어, 요쯤에서 접어서, 그러면 요쯤에서 두 번, 이게 영, 요게 불연속점이 되려면은 요 극대값 높이가 팔, 여기, 여기를 높이를 사 이렇게 잡아서 딱 요렇게 대칭으로 요렇게 되면은 어, 여기 두 번째 불연속점이 가능한 거죠. 요, 여기까지는 계속 한 개였다가 두 개가 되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어, 이 실근의 개수가 한 개로 바뀌죠. 그전에는 실근의 개수가 영 개였다가, 이게 두 번째 불연속점입니다. 그래서 이 상태가 불연속점이 두 개가 되는 그래프로 높이를 사, 정확히 반으로 어, 극대값이 팔이기 때문에 이 극소값을 정확히 사로 잡아야지 불연속점이 두 개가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에프엑스, 어, 에프엑스는 사를 이거를 사죠. 그래서 이항에서 에프엑스 빼기 사는 에프엑스를 사만큼 내렸을 때 요렇게 돼야 되니까 어, 여기서 알파, 여기서를 여기 알파, 여기는 삼이고 여기는 빼기 베타 제곱 이렇게 합시다. 그러면은 여기 알파에서 그 다음에 베타에서 이렇게. 음. 자, 근데 여기가 길이가 일 대 이가 돼야 되니까는 어, 베타라는 거는 삼 빼기 알파를 삼 빼기 알파 요 값을 두 배를 해서 삼부터 삼에서 더하면 구 빼기 이 알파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x 빼기 알파 빼기 구 플러스 이 알파 제곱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에프 삼 값은 마이너스 육 플러스 이 알파 제곱, 어, 이게 이제 팔, 사가 나와야 되죠. 그러면은 여기서 계산을 삼 빼기 알파에 어, 이거 마이너스 이를 묶어내면 삼 빼기 알파 제곱, 이거 제곱되니까는 세제곱은 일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알파 값은 이, 즉 에프엑스는 x 빼기 이, 어, 여기다 이 대입하면 x 빼기 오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에프 팔은 팔은 육 곱하기 어, 구, 육, 구, 오십사 이렇게 해서 오십사 플러스 어, 이거 마이너스 사 넘어와서 플러스 사 해가지고 오십팔이 됩니다.